요거는 근데 어떤 스타일이지? 나 궁금해 죽겠네.
응, 그거 잡수세요.
이게 뭐야? 어?
응, 바다 돌에 붙은 거.
응? 아니 골뱅이 같은데 식감은? 어?
<laughs>
오, 야 이거 이거 급할 땐 술안주로도 굉장히 깔끔하게.
어.
예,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.
어, 음.
<laughs>
하나 먹고.
오면 연예인들이 우리 집을 다 오고, 누추한 여기를 다 오고.
음.
<laughs>
원 라이스 쓰리 찬이라고. One rice에 찬을 세 개씩 먹어야 되네. 그러니까 이게 아, one rice three 찬.
원 라이스 쓰리 찬.
그러니까 one 찬에 그치지 말고 라이스를 크게 먹고 그다음에 one, two, three로 가야 되는 그런 구조네요. 너무나 맛있기 때문에. 근데 요거 어머니 팁대로 좀 비벼 먹어서 볼게요. 여기 맛있는 녀석들인가?
<laughs>
음.
한 입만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근데 이건 한 입만에 부르는 반찬이다, 진짜로. 근데
와우. 눈, 눈앞에서 오네.
음,
<laughs>
닭은 먹밥 잘 보거든요, 먹밥.
음, 음,
너희, 너희 네 분이지?
예.
음,
응.
네, 네.
여덟 명 같은 네 명. 음.